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열왕기하 말씀으로 우리 주님 음성 듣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6장 24절부터 7장 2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본문 말씀은 우리 영상 아래 설명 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회개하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에 시리아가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수도 사마리아 성을 포위합니다. 포위한 다음에 항복하기를 기다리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성이 포위가 되면 그 안에 비축된 물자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먹을 것이 없어지는 거죠. 그로 인해 물가가 천정부지로 오르게 됩니다. 이 작전으로 인해 사마리아 성 백성들은 극심한 굶주림에 시달리게 됩니다. 말씀해 보니 낙타머리 하나가 은 80세겔, 즉 노동자의 1년 품삯에 해당되는 가격에 거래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인육을 먹게 될 정도였습니다. 한 여인이 왕에게 나와 재판을 요청합니다. 그 재판 내용은 이 여인이 다른 여인과 같이 자기 아이들을 잡아서 먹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먼저 자기 아이를 잡아서 먹었는데 그 다음날 다른 여인이 자기 아들을 숨기고 내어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기막힌 이야기입니까? 왕도 하도 기가 막혀서 자신의 옷을 찢습니다. 보통 옷을 찢는다는 것은 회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왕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왕은 이 극심한 고통 중에 하나님 앞에서 자신과 백성들을 돌아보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엘리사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왕의 전령들을 보내죠. 곧 그도 따라갑니다. 여러분, 엘리사 선지자를 죽이겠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죽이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왕이 왜 선지자를 죽이겠다고 합니까? 시리아가 지난번 침략했을 때 엘리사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시리아 군대의 눈을 멀게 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한복판에 갇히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나라를 구해줬죠. 그때 왕은 시리아군을 죽이자고 했는데 엘리사가 풀어주었습니다. 왕은 그때 풀어준 그 군사들이 다시 쳐들어왔다고 생각하여 엘리사를 죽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위기 중에 나라를 구해주지 않는다는 원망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인이 왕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에 왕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이 돕지 않는데 내가 어찌 하겠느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돕지 않기 때문에 엘리사도 죽이고 하나님도 죽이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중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게 합니다. 그들은 로마로부터 정치적인 해방을 주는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정치적인 메시아가 되기를 거부하자, 자기 뜻대로 도와주지 않자, 자기 뜻대로 도와주지 않는 메시아는 죽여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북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였습니다. 하나님을 죽일 것이 아니고 자신의 욕망, 자신의 고집, 자신의 죄를 죽여야 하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풍요와 다산을 하나님보다 더 원했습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줘야 되는 정체성과 사명을 받은 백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들을 출애굽시켜서 이 가나안에 이스라엘 나라를 세우게 하신 거죠. 그런데 그들은 자기 사명을 감당하지 않고 가나안화되어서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사명과 자기의 정체성을 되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저번에 시리아가 침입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기적적으로 구해 주셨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다시 시리아가 쳐들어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시리아를 보내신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국력이 약해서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극심한 고통에 그냥 내버려 두시는 거죠. 사실은 회개하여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지난번처럼 도와준다고 해도 하나님께 쉽사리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왕은 하나님 마음을 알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께 분노합니다. 선지자 엘리사를 죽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왕에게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은 자신들의 욕망을 채워주고 자신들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그 정도의 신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 욕망이 이루어지도록 돕는 그 정도의 신이 아닙니다. 그런 기복적이고 미신적인 신이 아닙니다. 그런 신은 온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사실 그런 신은 신이 아닙니다. 우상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고쳐야 될 사람은 바로 이스라엘이요, 바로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하나님이 고칠 대상이 아닙니다. 이러면 우리는 우리 뜻대로 하나님이 돕지 않을 때 하나님을 고치려고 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기도 합니다. 실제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죽일 수는 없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게 됩니다. 원망하는 것이 사실은 하나님을 죽이는 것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원망할 때 부모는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고통 중에 회개하기보다 원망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원망하면 고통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고통 중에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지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오늘도 계속되는 코로나 위기 중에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회개하는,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